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여기는 덕양구 흥도동 동사무소 들어가는 입구 쪽에, 저쪽 앞으로 들어가는 데고, 여기 쌈밥집 있고, 흥도동 뭐 삼거리쯤 되나? 흥도동 동사무소 들어가는 입구 쪽에 이제 이렇게 착한 우리 한우 정육식당이라고 있는데, 여기 갈비탕 보면 육천 원이에요. 이게 우거지 갈비탕인데 제가 먹어보니까 엄청 국물이 시원하고 살코기도 되게 많어. 한 주먹 들었어. 그런데 가격이 육천 원이야. 너무 저렴해서 제가 이렇게 올려놓고 저도 가끔 먹으러 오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하나 또 올려놓습니다. 갈비탕 한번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네, 우거지탕이 나왔습니다. 자, 반찬 이렇게 있고, 아, 육천 원짜리라는데 아주 살코기도 많이 들었어요. 하, 맛도 엄청 시원해. 자, 그러니까 한번 기회 되면 한번 보시라. 여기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자, 한 번만 싹 보면, 자, 여러분에게 뭐다? 자, 육천 원짜리 우거지 갈비탕을 소개해 드립니다. 피터 일상의 피터였습니다.